자, 오늘 일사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장 이 두 장의 말씀입니다. 자, 이제 십일 장부터는 여러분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어, 지난 사월 달에 고난주간 때 그 저희가 마가복음 십일 장에서부터 예수님의 일주일의 행적을 함께 묵상했던, 음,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 그러니까 주-, 이제 일주일 전 주일이죠. 전 주일부터 예수님의 행적이 시작되었습니다. 십일 장은 예루살렘에 이제 입성을 하십니다. 어, 나귀를 타고 입성하는, 음, 내용이 십일 장에 나오면서, 어, 이제 겉옷을 깔고 나뭇가지 길을 깔면서 호산나, 어, 찬송하리로다, 호산나 이렇게 이제 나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일 장에. 어, 나오면서, 어, 그 다음 십이 절부터 보면은 이제 무화과 나무에 잎사귀에 열매가 없는 것들을 봅니다. 어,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는 걸 보고 영원토록 따먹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상징적인 메시지를 전합니다. 어, 어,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어떻게 이제 설명을 하시냐면, 때가 임했음에도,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메시아가 오셨고 또 복음이 임했는데 그 열매를 맺지 않는 무화과 나무처럼 이스라엘 너희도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는데, 복의 통로로 복을 받았는데, 어, 너희들이 그 열매를 맺지 못하고 다른 길로 가고 너희들의, 에, 세상적인 또 인간적인, 어, 길로 가면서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지 못하고 죽이려고 하는 그 악한 행동을 보고 이제 너희들은 복의 통로가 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어, 이게 어쩌면 우리가 정말 마음을 가지고 늘, 어, 주의 깊게 늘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도 하나님, 우리도 모르게 이, 이런 이스라엘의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처럼 대적하고 잘못된 길로 가면, 어, 우리도, 아, 우리도 잘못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과 염려는 있습니다. 물론 이 당시의 율법의 시대와 또 예수님의 이 땅, 이 땅에 오셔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와 성령의 시대는 많이 다릅니다. 다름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조차도 예수를 믿노라 해놓고 예수와 다른 길을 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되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늘 말씀과 가까이 하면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부지런히 해야 된다는 것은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되고 그 깨어 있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방편은 하나님의 말씀과 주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어 늘 가까이 하면서 이런 이스라엘의 가는 길을 우리가 따라가지 않는 그러한 복된 우리 호산나교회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음, 십이 장으로 가면 음, 이제 포도원 농부 비유가 나옵니다. 음, 이것도 똑같은 말씀입니다. 어, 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고 또 선지자도 보내고 심지어는 지금 하나님의 아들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내용들을 포도원에 있는 농부의 비유처럼, 비유처럼 어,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어, 주인이 잠깐 떠났는데 어, 그 세를 좀 소출을 받으려고 했는데 그 보냈던 종들을 때리고 또 다른 종을 보내고 선지자죠. 어, 보냈는데 어, 그들이 음, 결국에는 아들까지도 어, 죽이려고 하죠. 그래서 유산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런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어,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과 똑같습니다. 결국에는 너희들의, 너희들은 이제 복의 통로가 되지 못하고 내가 다른 데로 옮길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십일 장에 보면은 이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다 라고, 만민, 모든 사람이 와서 복의 통로가 될 것이고 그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이제 지속적으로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잘못된 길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이죠. 뭐 세금 문제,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그리고 또 부활의 문제, 형사 취, 취수제를 통하여서 어, 부활에 임했을 때 이들은 이 지금 사두개인들이 말하는 건데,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아요. 믿지 않는데 어, 그 예수님께서 계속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아니 그러면 어, 어떤 한 여인이 한 형제를 취하고 또 죽고 또 취하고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 부활 때는 누가 어, 진정한 어, 부부가 될 것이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는 내용들에 이게 극단적인까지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장면이 나와요. 뭐 이런 부활의 문제, 또 계명의 문제, 가장 소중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면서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하고 예수님을 예수님에게 계략을 꾸며가지고 이게 몰아내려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에 대해서 어, 어떻게 보면은 당신은 지금 그리스도라고 하는데 다윗이 먼저 앞에 있는 사람 아닙니까? 구약의 앞에 있는 사람이고 당신은 이제 있는 어떻게 보면 천년이나 관계 시간이 떨어져 있는 관계의 차이인데 어떻게 해서 당신이 먼저 왔다고 합니까? 라고 말씀을 하면서 말하면 말하는 대로 행동하면 행동하는 대로 이렇게 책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하나의 그냥 책이다 보니까 성경의 어떤 권위 당연히 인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성경에 대해서 책 잡으려고 성경에 잘못된 것들을 또 자신이 모르는 거는 모르는 걸로 인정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가지고 성경에 잘못된 거에 대해서 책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참 우리에게는 은혜지요. 하늘의 복이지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이런 것을 했는지를 더욱더 우리가 묵상하고 깨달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반대로 보면 어, 마지막으로 십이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어, 어, 십이 장 십, 사십일 절에 보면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한 가난한 과부가 헌금을 드렸습니다. 어, 이게 이제 두 렙돈이에요. 이 두 렙돈이 오늘날로 말하면은 어, 천오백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천오백 원의 헌금을 드리고 어, 어떠한 사람들보다도 이 여인이 많은 거를 드렸다. 왜냐하면 이 여인이 뭐 시장에 나가서 벌었던 돈이었나 봐요. 그 하루를 벌었던 돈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 천오백 원을 가지고 어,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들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보다도 많이 넣었다. 왜? 자기의 모든 소유, 생활비 전부를 넣었기 때문이다. 이 여인에 대한 헌신과 이 여인에 대한 마음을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이지요. 그래서 이게 지금 앞에 있는 바리새인과 쫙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비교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어, 이 과부는 누가 알아주지도 않지요. 이름도 모르지요. 성경조차도 이름에 나오지도 않지요. 지도자도 아니지요. 그런데 이 행동에 대해서 칭찬하는 예수님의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제자의 모습은 이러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한번 십이 장을 묵상해 보면서 한번 나는 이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모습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크리스찬인가, 아니면 이런 가난한 과부의 두렙돈을 드렸던 이 여인의 모습처럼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헌신하려고 하고 또 준비되려고 하고 또 나아가려고 하고 또 충성스럽게 하나님과 예수님을 섬기려고 하는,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하루 묵상해 가면서 결국에는 우리가 두 가지의 길입니다. 어, 두 가지 길. 하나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느냐, 아니면 세상의 길을 쫓아가느냐, 이 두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이 두 갈래 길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와 예수님의 제자다운 길을 잘 선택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일주일 생애전을 다시 한번 묵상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가지고 있는 어떤 명예와 권위 때문에 외식적이고 형식적인 믿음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그 길이 아니라 이 과부의 두렙돈처럼 있는 것이 없고 또 우리에게 연약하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충성하며 사랑으로 예수님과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다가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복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길을 쫓아가는 오늘 하루의 복된 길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